이거 우리 지금 이거 우리 집 들어갈 때 그 거기 젤리 통 있잖아. 고개를 진짜.
저기 동자가?
응.
응, 여보 옷 주라.
응?
아, 덥다 더워.
응.
엄마 이거 엄마 들고 있었어요? 야, 잠깐만요 엄마 나도 봐요. 이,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오! 우와, 그렇게 토끼에다 해줄 거야?
오,
너 간다. 날아간다. 소미야, 떨어지는 벚꽃잎을 손에 잡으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대.
근데 첫 때는 됐다?
어, 소미 첫사랑이 누구야?
싫어.
소미가 사랑하는 사람 누구야?
음, 엄마.
어, 그러면은 나중에 떨어지는 꽃잎 잡아볼까, 우리가? 일단 가자.
어디 계단 가보자.
어, 이거 여기 계단?
아니, 저기 위에 개, 그 고양이 계단 가자.
고양이 계단?
어, 고양이들 있는 계단 알지?
열려? 나 먼저 갈게. 안녕, 나고.
같이 가.
엄마 이것도 조금 들고 있어도.
아빠가 들고 있을까?
아,
아니, 엄마가 들고 있어야 돼?
엄마 이것도.
아빠 줘.
이 자식들, 양이들아.
고양이 저기 위에 있나 보자.
양, 양. 먹은 양아 양이고 먹을 거야.
주머니에 먹었구나?
응, 야, 야, 양이가 내 진짜 먹을 잡히는 거야. 양아, 양아, 어디 있는 거예요?
어, 야옹이 저기 있어.
그치?
괜찮아.
안 참.
어, 조심히. 그럴 땐 손을 탁 하는 거야. 손 더러워져도 괜찮아. 씻으면 되니까. 알았지?
응. 이. 아, 솔방울이. 어, 솔방울이가 죽고 싶다.
솔방울?
응.
어, 이건 진짜 애기 솔방울이다, 그치?
아, 죽고 싶어.
주워봐.
죽고 싶다.
한번 아빠 보여주면 안 돼? <gasps> 진짜 애기 솔방울이야.
이거 집에 가져가서 키울까?
어.
그래.
그래, 가자.
키워서 아빠 솔방울 만들어줄까?
아니, 어, 엄마 솔방울.
그러면? 그래.
그래서 나무로 방울이 많이 떼, 흔들어서 떼보자.
응. 그래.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되자.
응. 그래.
부자 되자. 나무를 많이 떼면 부자 될 수 있어?
응.
알겠어.
부자 되자. 어떻게 힘내.
어, 힘을 내.
내 애기 술방울이지?
응.
나, 이, 나, 나 애기 술방 이거, 이거 주고 싶었어.
진짜?
그랬어?
응. 왜냐면, 나
어, 그래. 벚꽃 예쁘다, 봐봐.
여기 이게 벚꽃이다.
벚꽃이 어디,
여기, 여기.
<laughs> 그거는 벚, 어, 벚꽃 위에 여기 떨어졌다.
여기, 여기, 여기.
응.
그치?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있는 벚꽃이 떨어져.
응. 어영이는요?
야옹이 놀러 갔나 보네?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어, 거기 야옹이 저기 있네. 날씨가 좋아서 놀러 갔나 봐.
어디? 밥 주려고 했는데, 어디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맞아, 그렇게
엄마, 음, 어디 가서요?
응?
잎에 끝에가 갈라져 있으면 벚꽃이고 하나로 뭉툭하게 있으면 매화래.
응. 응. 어. 일로 오세요. 남산타워 구경 가자.
남산 다 올라간다고?
아니, 구경 가자. 올라가기에는 <coughs> 너무 힘들어.
올라가려면 버스 타고 가야 돼.
어.
버스, 버스 타자. 근데 여기 누구 집이다?
버스 타고 올라갈까?
올라갔다 오고 싶어?
응, 엄마 아빠랑.
그래, 올라갔다 오자.
그래? 가자, 버스 타러 가자.
그래, 버스 타러 가자. 나 아빠 지갑 안 갖고 왔는데.
내가 두 명
이번 솔방울 어쩌라고?
갖고 가야지.
솔방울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지면 좋겠네. 나,
그러면 우리가 한번 잘 키워볼까?
응. 만져보고 싶다.
안 돼. 소니가 아니면 만질 수가 없어.
응.
난 이 핑크 색깔 그게 마음에 들어. 이거, 몰라.
얘네가 누군지 알아? 얘가 둘리랑 분홍 색깔은 둘리 여자친구인데 이름을 까먹었다.
둘리. 둘리 여자친구. 둘리 여자친구.
얘, 초록 색깔 얘는?
둘리.
둘이 둘이야?
어, 초록 색깔 이름이 둘리고 분홍 색깔의 이름은 아빠 까먹었어.
공실이.
아, 공실이, 공실이.
동시야?
어. 이 분홍 색깔이 공실이, 초록 색깔이 둘리.
그, 나 이거 이 핑크 색깔 인형이 마, 마음에 들어요. 나중에 이 핑크 색깔 인형 사주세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올라가요!
뭐, 뭐, 맡겨놨어?
어?
뭐 맡겨놨어?
아, 엘리베이터 있대요. 엘리베이터 올라.
삼, 이, 뛰어! 뛰어! 빨리 버려! 일로, 일로, 일로. 엘리베이터 눌러 가.
Oh my God! 이거 이리.
응, 타.
응, 타.
아빠랑 타.
엄마가 이거 사방, 애기 사방 들고 있어.
엄마가? 자, 이거 솔방울도 놓고 가자.
왜? 숫자 놓고 갈래.
그지?
어.
저 위에 가서 놓고 가자.
왜요?
숲속에다가. 솔방울은 숲에서 살아야 돼.
숲에? 어? 나 오늘 숲에 갔는데?
그지?
응.
거기에 나무랑 또 뭐가 있었어?
어, 어, 몰라.
몰라?
응, 같이 숲도, 숲도 가보자.
만져보고 싶어요.
어, 한번 만져보세요. 아프지 않게 만져봐요.
엄마 같이 만져보고 싶어요.
얘가 이제 꽃이 피는 거야.
응.
소미야, 이제 버스가 올 건가 봐. 가보자.
어, 우리 이 버스 타서 빨간 버스.
저거 말고 다른 버스일 거야.
우리 초록 버스. 내가 결정한 버스 탈래요.
너 진짜 남산 타러 갈 거야?
네, 무슨 버스 탈 거냐면, 난 무슨 색깔 버스 탈 거냐면,
정일 뒤를
응, 우리 이거 타면 돼.
뭐?
응.
좀 이따가 산에 올라갈 수 있어.
저 남산 올라가고 있어요?
어, 올라가면 뭐가 있어?
음, 버스 타고 올라가고 있어.
음,
어, 찾아봐야겠다.
소미 올라가면 뭐 하고 놀 거야?
뭐, 어, 달리기.
달리기?
어, 어, 엄마, 아빠랑.
누구랑? 진짜?
응, 아빠랑.
알았어. 아빠랑 할 거야?
응.
알았어.
누가 너
어? 이거 여기다 얹으면 되겠는데.
거기 앉고 싶어?
응.
어디 앉고 싶은 데 있어?
어, 내려서 봐볼래.
어? 이미 앉았는데?
어, 우리도 여기 그림 그려져 있어.
여기요.
응, 우리도 그림 그려져 있어. 소미 뒤엔 해치 있다.
나, 해치.
우리 해치래.
어.
어, 핑크색.
어, 해치 예쁘다.
그치?
응, 아빠 뒤엔 누구 있어?
음, 그냥, 그러면 엄마, 아, 그러면, 허민 뒤에는
아빠 뒤엔 청룡이 있네? 어. 엄마, 뽀로로.
핑크색 해치.
바나나 있대.
어디?
초콜릿 냠냠냠냠.
네? 무슨 초콜릿이야?
맛있는 초콜릿 냠냠냠.
<laughs>
마, 엄마, 맛있는 초콜릿 냠냠냠 해야지. 맛있는 초콜릿 냠냠냠.
얌,
맛있는 사과 냠냠. 엄마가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 냠냠.
얌, 얌, 얌.
엄마가 맛있는 복, 엄마가 맛있는 복숭아
맛있는 복숭아. 맛있는 복숭아.
냠냠냠.
그럼 이제 소미 차례.
맛있는 딸기.
얌, 얌, 얌.
쓰레기통. 으아, 뭐 버릴 거 있어? 그거는 불 났을 때 불 끄는 소화기.
그럼 뭐 하는 거야?
그걸로 불을 끄는 거야.
소화기래.
이거, 이걸 먹고 있대요?
응.
거기는 물 넣어가지고 물 뿌리는.
응, 물을 뿌리는 거야.
이거는요?
그거는 소화기.
이거?
그것도 소화기.
이거 물?
불 났을 때 그 가루를 뿌려서 불을 끄는 거야.
이거는요?
그거는 물 뿌리는 거 같아.
올라가.
여기 봐봐. 산불 조심 써져 있잖아.
그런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식수대. 여기에서 물을 마실 수가 있어.
이거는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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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한다, 잘한다. 이건 뭐지?
거기 화장실.
화장실.
시야마요사,
소미 쉬야 마려워?
시야마요사하고 여기 들어가세요.
아, 그게 써져 있어? 아, 쉬야 마려운 사람은 여기 들어가세요.
어.
오.
그리고 나 못 뛸 것 같아.
너가 제일로 잘 뛰는데?
응.
그래도
엄마 아빠보다.
떨어지려고?
안 떨어지면 안 되지.
뭐라고 해도
성, 성곽을 세워놨어요.
어.
왜요?
옛날에 이렇게 한양 도성할 때 성곽을 세웠나 봐.
나도 한번 해볼래요. 나도 이번에는 안 고장 낼게요, 아빠.
<laughs> 너가 고장낸 게 한두 개여야지.
아빠, 이번에는 안 고장 낼게요.
아니, 너는 이미 신뢰를 잃었어.
이번에는 안 고장 낼게.
어, 조심.
아, 안 돼, 안 돼. 이따 올라가서 그럼 올라가서 줄게.
아, 올라가서 준대.
이,
가보자.
여기는 위험하니까 아빠가
어.
아빠,
<laughs> 올라가서 준대, 아빠가.
올라가서 줄게.
우와, 남산타워 엄청 가까이 보인다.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 돈 주고 올라가지.
돈 주고?
어.
그럼 어떻게 주는 거예요?
돈 가져왔어?
안 가져왔는데 어쩌지?
세상에 올라갈 수 있어.
어쩌지?
나도 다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고 싶어?
왜?
근데 뭐 티켓 사면 올라갈 수 있어.
어, 티켓 사면 올라갈 수 있어.
책,
응.
책 있어요?
없어. 안 샀는데, 티켓?
이거 책 어떡하지요?
응. 어떡할까? 벽에 매달려서 올라갈까?
좋아요.
갈 수 있어?
아니,
슈퍼맨처럼 벽에 매달려서 올라갈까?
아니요.
응.
그러면 스파이더맨처럼?
아빠가 응. 파이는 어떻게 하는 거지?
스파이더맨처럼 올라갈까?
어.
어떻게?
거미처럼 우리가 매달려서 올라가 볼까?
아니.
거미가 어떻게 올라가지?
음, 우리 저기 저기 기어서 올라갈까?
야옹이처럼 기어서?
가자!
이렇게 이렇게
안 돼.
Let's go!
가자.
가자!
이렇게 가는 게 어때?
좋아. 가보, 가자.
한번 해보자.
아, 가자. 아, 가자.
<laughs> 진짜 재밌겠다. 아빠는 캥거루처럼 뛰어서 가야지. 띠용 띠용.
아, 뛰면 안 돼. 뛰면 떨어졌다고 있다고.
아, 그래?
뭐 어떻게 가야지?
여기 나처럼 이렇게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가자. 나 간다, 천천히.
어, 엄마 엄청 천천히 간다.
나는?
너도 너도 진짜 멋있게 간다.
아빠는?
아빠도 이렇게.
아!
우리 노란 색깔로만 가보자, 소미야.
잘.
어. 노란 색깔로. 오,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으, 으, 진짜 잘한다.
떨어지잖아. 우리 올라가야 된다고.
가.
강은 저기 가야 돼.
저쪽에 뭐 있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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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우리 저기 뭐 있는 방?
엄마, 나 뭐가 보러 와요? 나요? 나 방에 들어가 보고 싶다.